당신의 사연과 꼭 맞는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여기는 사연극장. 안녕하세요. 사연극장의 박유아,
장윤미입니다.
윤미씨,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어요. 사실 전부터 잡은 약속이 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취소됐거든요.
요즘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서 저도 집에만 있었어요. 친구들을 만나고 싶은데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우울해요.
맞아요. 전화나 카카오톡으로는 채워질 수 없는 게 있잖아요. 얼른 친구들을 만나서 즐겁게 놀고 싶어요.
저도요. 상황이 빨리 괜찮아져서 친구들과 해외여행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유아씨, 저희도 상황만 괜찮아지면 얼른 약속 잡고 놀자고요.
당연하죠, 윤미씨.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다 같이 힘내봅시다.
이번 사연자분도 저희랑 상황이 비슷하신 분인 것 같아요.
그럼 저희도 공감하면서 얼른 좋은 영화 추천해드리러 가볼까요?
좋아요. 오늘의 사연 빨리 읽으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대학생입니다. 대학교에 와서 첫 방학을 맞아서 신나기도 하지만 집에 계속 혼자 있으려니 좀 많이 심심하더라고요. 특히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은 것 같아요. 분명 고등학교 때 우리 대학 가면 꼭 코로나가 잠잠해질 거야. 그럼 방학 때 같이 여행 가자 하고 여행 계획도 세우고 그 생각에 설레서 동기부여도 됐었는데 여행은 무슨 방학하고 얼마 안 있어서 확진자가 역대급으로 쏟아지더라고요. 도대체 코시국은 언제 끝나는 걸까요? 너무 답답해요. 이러다가 우리 우정이 코로나로 턱 가로막히는 건 아닐지 조금 불안하기도 하네요. 영화 보면서 기분 전환이라도 하고 싶은데 어떤 영화가 좋을까요?
질리도록 얼굴을 봐놓고도 계속 보고 싶은 친구들이면 사연자분께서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인가 봐요. 혹시 유아 씨도 이런 친구들이 있나요?
아, 그럼요. 저도 사연자분처럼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물론 윤미 씨도요.
아, 뭐예요. 저도 유아 씨 참 좋아하죠. 그러면 사연자분께 어떤 영화를 추천해드리면 좋을까요?
우정에 관련된 영화 중에 생각나는 게 하나 있어요.
혹시 가장 찬란한 순간에 우리는 하나였다?
맞아요. 역시 저희가 친구인 이유가 있죠.
그런가 봐요. 고등학교 친구들과의 빛나는 우정을 유쾌하게 담아낸 영화라서 사연자분께서 기분 전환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추천해드리러 가볼까요?
저희가 추천드릴 영화는 바로 영화 써니입니다.
써니라는 영화는 주인공인 나미가 25년 전 흩어졌던 고등학교 친구들을 우연한 계기로 찾아가며 벌어지는 일들을 담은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과거의 써니 멤버들과 있었던 일들과 현재 일어나는 일들을 교차하여 보여줍니다. 과거의 나미는 라이벌 관계인 소녀시대와 싸울 때 도움을 주며 써니 멤버들과 친하게 지내게 됩니다. 그 후로 써니 멤버 7명은 매일 춤 연습을 하고 붙어 다니며 우정을 키워갑니다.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25년간 서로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25년 후 우연히 써니 대장이었던 춘하를 만난 나미는 써니 멤버들을 보고 싶다는 춘하를 위해 여러 노력을 합니다. 영화 써니는 졸업 후 점점 멀어지는 중고등학교 친구들과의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이리저리 치이는 바쁜 생활 속에 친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다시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써니는 넷플릭스, 네이버 시리즈온 등에서 감상이 가능하니 즐겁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써니를 보면서 기분 전환도 하고 자유롭게 친구들을 만날 그날을 기다려 보아요.
맞아요. 아쉽지만 벌써 오늘 사연극장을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저희 사연극장은 매주 화요일에 업로드가 되고 사연은 여기 rnt 메일이나 인스타그램 DM 혹은 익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익명 카카오톡으로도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 많이 보내주세요. 오늘의 사연극장 여기서 이만 문을 닫아볼까요? 당신의 사연과 꼭 맞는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기 사연극장에서 기다릴게요. 안녕.
안녕.